반주삼매 속에서 아미타불께 오회염불법 전수받은 정토종 제4조 법조대사. 문수보살이 닦은 모든 법의 왕 염불. 내가 현재 수행하여 닦고 있는 염불법문이 지금 때에 가장 합당한 수행이니라. 여러 수행문이 있지만 염불 수행보다 나은 것은 없느니라. 삼보전에 항상 공양 올리며 복과 지혜를 갖추어 닦는 것이 가장 요긴하며 지름길이 되느니라. 내가 과거 겁 중에 부처님을 관하며 부처님을 염하며 항상 공양을 올림으로 인해 지금의 일체종지를 얻어 성취하게 된 것이니라. 모든 반야바라밀과 심심, 선정과 모든 부처님이 모두 다 염불로부터 나게 됨을 알아야 함이라. 염불은 모든 법의 왕이니 너는 마땅히 항상 무상법왕을 생각하여 쉼이 없게 할지어다. 이러한 법문을 들은 대사께서는 모든 의심이 풀리는 동시에 기쁨과 환희로 오로지 염불 수행에 전력을 다할 것을 굳게 결심하셨다. 대사께서는 문수보살을 친견한 오대산 성문자리에다 커다란 돌을 하나 세워 표시를 해놓고 돌아오셨는데 그 돌이 현재까지도 보존되어 있다고 한다. 대사께서는 774년 전후에는 태원지방에서 나와 오회염불을 보급하였고 오회염불 송경관행이 세 권도 찬술했다. 이어 오대산에 다시 들어가 777년 9월 동대에서 다시 문수보살의 진신을 친견하였고 후에 장안에 들어가 장경사 정토원에 머물면서 오회염불법을 널리 전파하였다. 또 그의 스승 승원대사의 가풍을 알리는 데도 힘을 쏟았다. 대사의 저술인 오회염불약법사의찬은 774년 이후 정토원에 머물면서 찬술한 것이다.